삼성과 비티즈의 8GB DDR4 램을 비교합니다. 2층 침대 활용 꿀팁도 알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칩 노트북 램 8GB는 넉넉한 용량으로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. DDR4 2666MHz의 빠른 속도로 부드러운 작업이 가능하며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램 8GB DDR4 메모리로 데스크탑 성능을 시원하게 업그레이드하세요. 2400MHz의 빠른 속도로 부드럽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21,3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비티즈 DDR4 8GB 램으로 데스크탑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8GB 용량의 3200MHz 속도로 쾌적한 PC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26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DDR4 8GB 램으로 데스크탑 PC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3200MHz의 빠른 속도로 부드러운 작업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38,500원으로 놀라운 가성비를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삼성 노트북 메모리 DDR4 8GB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성능 램 8GB를 65% 할인가로 득템할 기회. 쾌적한 컴퓨팅 환경을 경험하세요.